테마 네 번째 5번 문제입니다. 킬러 문제라고 얘기를 했어. 정답률이 한 자릿수 나와. 이거 내면. 문제 이해가 좀 쉽지 않고. 근데 문제의 시작은 어쨌든 앞서 풀었던 6번하고 좀 비슷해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좀 써드릴게요. 자, 봐. 우선 5번 이렇게 돼 있고. 자, 얘가 점화식을 줬어. 이 점화식은 그래도 익숙한 편이야. 이렇게 정리하고 여기 8 플러스 n이다. 그래서 대입해서 정리해야 되겠죠. 그지? 그랬을 때 k가 자연수일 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AM이, 요게 문제죠. AM이 AM 플러스 P다. 이렇게 만족했어. 이거 AM이 AM 뭐 죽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죽이라고 말하기는 좀 힘들고 어떤 항이 있고 그 항을 P만큼 더한 항의 그 번호가 있는데 그 값이 같아지게 되는 그 얘기야. 그냥 같아지게 되는 항의 값이 같아지게 되는 두 자연수 MP가 있다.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뭐 만약에 2항이고 이게 뭐 7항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럼 M이 2고 뭐 P가 5면 이게 되는 거잖아. 뭐 그런 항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 자연수 MP에 대해서 이게 문제죠. FK가 P다. 뭔 소리야? P가 K에 관한 식. 그럼 도대체 K가 뭐였는데? K는 그냥 여기서 첫 항이야, 첫 항. 이게 힌트예요. 첫 항. 근데 그 첫 항 중에서 얘가 자연수 뭐 여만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첫 항이고 자연수로 이루어지는 녀석이야. 다시 K는 첫 항이야. 자연수인 첫 항이고 그럼 P가 그 첫 항에 관한 어떤 식으로 표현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현재 이 PK는 다시 K는 그냥 미정상수인 거야. 그냥 첫 항이니까 미정상수인데 요거를 관계식으로 찾은 이후에 변수처럼 만들어 놓고 뭐 시그마 하자 이렇게 돼버린 거지 지금. 그냥 K는 1부터 20까지 아 수식을 찾은 다음에 나중에 집어넣자. 그렇게 얘기가 된 거라고. 그럼 다시 지금 끊어서 보면 우선은 얘가 도대체 어떤 수열인지를 이해를 해야 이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열을 했을 거라고. 근데 이 나열하는 과정은 우리가 좀 오늘 지루할 것 같아서 그냥 써주면 그냥 쓸게요. A1은 K다. 이러고부터 시작을 할 거 아니야. 그래서 2항, 3항, 4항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못 찾으라고 그랬니. 이게 짝수항과 홀수항의 규칙이 다르다 라는 걸 캐치하는 게 첫 번째. 그럼 짝수항과 홀수항에 대해서 아까 앞에 2번 문제 푼 것처럼 그냥 직관적으로 그냥 항 찾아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거냐 아니면 일반화 시킬 거냐. 자, 6번 풀고 5번 푸는 것은 일반화 시킨 거죠. 일반화된 식이 없이는 해결할 수가 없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거까지 왔는지 좀 확인해봐. 뭐 예를 들어서 이게 홀수항이 있다. 이렇게 중간 과정을 생략을 할게. 그래서 홀수항이 있고 그 홀수항의 규칙과 짝수항의 규칙을 쓸 수 있니? L이 자연수일 때. 그럼 얘 썼더니 선생님이 어떻게 되더냐? 이 K 이거 첫 항이에요. 첫 항 플러스 L-1이 나오고 얘는 첫 항 마이너스에 플러스 L 플러스 8이 나오는 거야. 자, 잊지 마. 이건 현재 그냥 미정상수야. 실제 변수는 현재 L이라고. 이게 자연수 1일 때, 2일 때, 3일 때 이렇게 바뀌니까. 그런 수열이 되는 것까지 표현할 수 있냐. 물론 문자는 뭐 M을 쓰던 뭐 또 다른 문자를 쓰던 너희들 맘이야. 상관없고 이게 변수, 얘는 그냥 상수. 그래서 항이 지금처럼 변하더라. 그럼 다시 위로 가서 이게 어쨌든 중요하죠. 네가 뭔 소리냐 이거죠. 이거를 만족할 때의 P의 값이 K에 관한 식으로 표현돼야 된다고 하니. 그럼 여기다 다시 써볼게요. AM과 AM 플러스 P가 도대체 무슨 말이냐. 어떤 특정한 M이 항의 번호가 늘어났을 때 값이 똑같아야 되는데 여기는 함정이 있어요. 봐봐. 이 변수 L을 보면 얘는 증가하는 등차 수열꼴이잖아. L에다가 1 넣고 그럼 계속 커지잖아요. 그럼 M과 M 플러스 P가 모두 짝수일 가능성은 없다는 얘기야. 같은 값이 나올 수가 없다고. 그럼 얘가 모두 홀일 수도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일까요? M과 M 플러스 P는 어쨌든 짝과 홀을 하나씩 나눠가지고, 뭘 네가 짝이면 네가 홀, 네가 홀이면 네가 짝이어야 돼. 누가 짝인지 홀인지 모르지만 짝 홀을 공유할 수는 없어. 그래야 같은 값이 나오겠죠. 이게. 그래? 그런 얘기야. 짝홀. 게다가 그다음 두 번째 이야기. 어쨌든 너의 값이 같아져야 되는데 이제 문제가 이렇게 써버리면 얘랑 얘랑이 그냥 인접항으로 보이죠. 이건 그냥 규칙을 쓴 거야. 그럼 이쪽으로 가서 얘를 어떻게 써줘야 되냐면 A에 또 다른 문자로 표현해야 되죠. 왜냐하면 봐봐. 다른 항의 번호인데 같은 값을 가져야 되죠. 근데 그게 인접한 항인지 뚝 떨어져 있는 값인지 모르니까 얘들의 문자는 공유될 수가 없어. 분리해야 돼. 이게 6번과의 차이예요. 6번은 그냥 짝수항, 홀수항 따로 끊어가지고 규칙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얘는 엉키죠. 그러니까 뭐라고 쓸 거야? 뭐 여기를 E, 뭐 S, 뭐 T라고 할까요? 2T 마이너스 1 K 플러스 애초에 이렇게 썼었어야 된다는 얘기고, 여기는 A에 요건 2S 이렇게 써주고 마이너스 K 플러스 S 플러스 8이라고 이렇게 써주면 잘 봐봐. 서로 홀수항, 짝수항으로서 다르면서 같은 값을 가져야 돼. 그럼 이것이 같게 되는 T와 S가 존재한다는 얘기라고. 다시요. 이 값, 다시 말하면 항의 값이 같게 되는 S와 T가 존재할 거고, 그런데 그들의 항의 번호의 차이는 P가 돼야 된다고. 그들의 항의 번호의 차이는 뭐? P가 돼야 된다고. 그 관계를 만족하는 P를 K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는 얘기가 이렇게 노랗게 연결될 거라고. 두 개를 연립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써줄래? 자, 이렇게 써주자. 눈에 지금 보이는 게 이게 K에 관한 식으로만 바뀌어야 되니까 T와 S를 K로 바꿔야 돼요. 근데 여기도 T도 있고 K도 있잖아. 요거부터 변형해보면 2K 마이너스 9는 S 마이너스 T랑 똑같죠, 지금. 이게. 그리고 밑에 식도 변형해봐. 밑에 식을 2 T 마이너스 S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죠. 여기 있잖아. 그대로 넣어주면 2. 이 자리는 마이너스 2K 플러스 9 마이너스 1 절대값 네가 P라고, 네가 FK라고 이렇게. 아, 그래서 FK는 절대값 마이너스 4K 2, 9, 18, 17 이거라고. 끝. 여기까지 구할 수 있냐 없냐. 그래서 여기까지. 다시 위로 올라가 볼게요. 서로 같은 값을 가져야 돼. 근데 그것이 짝수항과 홀수항으로 분리될 수밖에 없어. 근데 그들의 항의 차이는 P라는 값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나의 목표는 P를 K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거니까 TS 문자를 삭제하는 형식으로 연립했다. 한 번에. 그럼 이제는 여기가 하나의 수열로 보인다. 근데 이렇게 써도 되고요. 어쨌든 절대값이니까 4K-17이라고 이건 뭐 아무 상관없죠. 이렇게 되면. 그지? 그런 상태에서 얘가 거기다 이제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이렇게 하자고 한 얘기야 지금 그냥. 그런 얘기. 그럼 절대값 4K 마이너스 17인데 이것도 그냥 절대값을 풀었으면 이쪽에 음항이 나오는 게 뭐 K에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9, 마이너스 요게 음항이고 나머지는 양항이잖아. 그럼 이런 계산하는 방법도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저 속수열이 등차 수열이니까 4K 마이너스 17이라고 하면 음항, 음항, 음항이 그대로 쏟아져 나오잖아요. 그 두 번 더하면 되죠. 이렇게 2, 13, 9, 5, 1 이렇게 쓰면 절대값을 해결하면서 그냥 수식으로 정리할 수 있거든. 이게 하나의 팁이고 이건 계산법이니까 나중에 정리하시고요. 다시 앞으로 가볼게요. 문적의 해석의 방법이 좀 어려워서 이건 거의 킬러 수준이 맞다. 정답률이 그렇게 많이 올라갈 것 같지 않다. 그럼 첫 번째 끊어서 학습을 하시면 돼요. 짝수항과 홀수항의 규칙이 다르다는 걸 인지할 수 있느냐. 이거는 필수죠. 필수. 어떻게 물어보든지 간에. 그다음 두 번째, 이 문제가 독특하게 된 주어진 조건을 이걸 암기해서 풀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 안에서의 조건 해석 능력, 이해 능력인 거라고. 그래서 내가 얘기했죠. 이게 동시에 짝이나 호랑이 될 수 없다. 그러니까 짝홀이 번갈아 가면서, 아니지, 짝홀이 다르면서 같은 항. 그러니까 너랑 너랑 같은 값을 가지면서 항의 번호가 P 차이 나게 되는 관계식이 구성이 되어 있고 그 관계식을 문자가 굉장히 많이 있잖아. 지금 이렇게 되면. 어떻게 정리할 거야? P를 K에 관한 식으로만 정리할 거니까 T와 S라는 문자를 지워야 돼. 그러니까 문자가 4개잖아요, 지금. 4개에서 두 문자만 남기는 연립 관계식을 찾을 수 있느냐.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 단락은요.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는 시그마 관련된 부분들은 지금처럼 해결할 방법도 있다라는 걸 기억해서 계산법. 그래서 3단계로 끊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좀 쉽지 않은 문제네요. 이 문제. 정리하면 답은 556인데 이거는 뭐 답 해결은 여러분들이 직접 5번. 이게 좀 많이 어렵습니다. 최근에 풀었던 어떤 문제보다도 어려운 것 같아. 이 문제는. 그래서 좀 곱씹어야 될 것 같다. 가형도 이거 만약에 29번에 던져놓으면 이게 킬러야. 이렇게까지 내지는 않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 근데 이제 혹시 모른다라는 차원에서 한번 연습을 해봤어요. 5번이었고요. 6번에서 이제 7번 갑시다. 7번. 7번도 좀 어렵다. 별표. 7번은 작년 10월 달에 나왔던, 아니지, 2013년이었네요. 2013년 7월 달에 나왔던 4점짜리 문제인데 오답률이 꽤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옆에다 씁시다. 독해, 이해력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본 적 없는 조건인 거야. 본 적 없는 조건으로 문제를 해결하시는 거예요. 7번까지 정리하고 마무리해야 되겠네요. 7번. 오늘 좀 근데 수열은 문제가 기하 문제는 사실은 문제 푸는 맛이 있어. 좀 이렇게 딱딱 작도하면서 문제를 푸는 거라서 기하 문제는 재밌는데 수열 문제는 점점 재미없어지는 것 같아. 이게 연산 문제니까 산수 문제거든. 그래서 공부하기 좀 싫어하는 것 같아. 이쪽을. 문제 풀기 싫어하는 것 같고. 근데 그런 지루함을 좀 이겨내야 된다라고 선생님은 좀 당부하고 싶어요. 수열 문제는 특히나 이전 가형이라면 이런 연산 문제가 중요하지 않아요. 맞아. 근데 지금 교육과정에서는 수원이 좀 절대적인 영향력을 발휘할 거고 6평을 봐서 알겠지만 수원과 확통의 약진이 분명해. 그러니까 얘들은 그 비중을 버리지 않겠다는 얘기야. 미적분 중요하고 미분적분 다 중요한데 뭐 킬러에서 나올 거야. 30번, 21번. 근데 나머지 문제에서의 밸런스를 수원과 확통에서 줄 거니까 준비 잘하라고 분명히 얘기를 한 거거든. 그러니까 뭐 어쨌든 우리는 시험을 만드는 입장이 아니라 시험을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준비를 해야 되는 게 맞다고 그렇게 지루하더라도. 그래서 오늘 과제를 드리는데 여기 한 100문제 정도 되게 넣었어요. 그리고 삼각함수랑 그 다음에 오늘 다루지 않은 빈칸 채우기. 이 빈칸 채우기가 최근 기출에 넣었고 옛날 기출에만 있잖아. 그 빈칸 채우기 연습이 잘 안 됐을 것 같아서 요거는 드릴 거고, 요건 나중에 내가 시간 내서 특강 시간 한번 다시 마련할게. 지금 여기 주제는 넣지를 않았어가지고 여기는 확통 주제만 넣어가지고 요거 우선 과제로 드릴 거예요. 수열 이야기랑 한 80문제 정도 되겠구나. 요거랑 그 다음에 파이널 실전 모의고사 2회분 좀 문제가 어려워요. 요거 30문제니까 100분 안에 풀기가 쉽지가 않을 정도로 좀 어렵고, 근데 2회 한 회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데일리 자료가 나가는데 데일리 자료는 신규 문제예요. 그래서 매일 푸는 8문제. 그래서 수원 2문제, 확통 2문제, 수투도 2문제가 있는데 필요하면 푸시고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면 안 푸셔도 돼요. 그 다음 미적 2문제, 총 8문제를 하루에 하나씩 풀 수 있게 우선 3세트를 드릴게요. 저번에 내가 데일리를 몇 회분까지 줬냐 혹시? 저번 주 건가? 이게 체크가 안 돼가지고 이거는 따로 드렸던 거고. 데일리 안 줬나? 어? 데일리 안 줬나요?
그 데일리를 안 줬네. 어쨌든 데일리 3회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데일리가 있었는데 그걸 안 줬었구나. 또 다른 데일리가 뭐냐면 요건 기출 데일리야. 요건 3, 4, 3 구조인데 기출 데일리는 내가 다시 일정 확인해서 좀 다시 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과제는 이렇게 3종이 나갈 거다. 그래서 과제는 나갈 거고, 내가 지금 여기 상주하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해설지를 같이 드릴 거야. 그러니까 해설지 보면서 문제를 풀고 혹시 오타가 있으면 그거 좀 얘기해 주시고요. 선생님 오타 검수를 하긴 했는데 가끔 또 등장하더라고. 아무튼 해설지가 같이 있는 거라서 질문을 딱히 또 많이 안 하더라고요. 해설지 보면서 다 알아서 정리할 정도의 난이도였던 것 같아. 아무튼 요거 정리하시고 그다음 우리 7번 마무리합시다. 자, 문제를 봅시다. 이야, 요 문제 봐봐. 요 문제 그냥 재밌어. 그냥 재밌습니다. 아는 거야. 딱 봐도 아는 거. 뭘 아는데? 등차 등비요. 그냥 등차 등비야. 그럼 그대로 읽어야 돼. 7번. 가조건을 보니까 얘는 첫 항이 14고 공차가 마이너스인 등차 수열이에요. 그러니까 너의 AN은 첫 항이 14고 공차가 이렇게 된다고. 그럼 마이너스 2n 플러스 얼마? 16이라서 얘는 14, 12, 18, 6, 4, 2, 0 이런 식으로 갈 거라고. 그래서 가조건은 그냥 따지면 돼요. 나조건 보니까 나조건은 BN이라는 수열이 등비수열인데 첫 항이 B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이래. 이거 됐어. 그러니까 이거 읽는 건 어렵지 않네요. 근데 얘가 뭐라고 얘기를 했니? 또 이런 얘기를 했네. A라는 수열이 따로 있고 너 M, B라는 수열이 따로 있고 너 K를 만족하는, 자, 2 이상의 자연수를 했으니까 첫 항은 얘기하지 않을 거란 얘기예요. 첫 항은 얘기하지 않고 2 이상의 자연수 M과 K가 존재하도록이라고 얘기를 하는 얘기는 뭐야? 이건 한 쌍만 있어도 된다는 얘기야. 한 쌍만 있어도 된다. 이것이 존재하도록 하게 되는 자연수 B와 R을 구하자. 얘들아, B와 R이 자연수니까 얘가 양수겠지. 그죠? 얘가 양수니까 너도 양수만 따지면 되니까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AN 전체를 보는 게 아니라 첫 항 제외하고 A는 딱 요 6개만 보면 돼, 그냥. 내 말 이해됐지? 수열은 무한한데 얘가 볼 수 있는 건 여기까지만. 왜? 같아져야 된다고 그랬잖아. 그죠? 그렇게 되게 하는 자연수 BR의 순서쌍을 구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죠? 그럼 이때는 귀납적으로 문제를 푸는 거야. 등비수열은 첫 항도 중요하고 공비도 중요하지만 공비가 모든 주도권을 쥐고 움직이지. 그러니까 B를 차례대로 생각해보라고. 다시. R을 차례대로 생각해보라고. R이 뭔데? R이 자연수인 공비예요. 그럼 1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고 3일 수도 있고 이럴 거 아니야. 이래서 규칙 찾으면 되는 거야. 쉽게 생각해보면. R이 1이면 그때 B라는 수열은 그냥 B죠, B.
근데 그 B라는 녀석이 누구와 같게 되는? A와 같게 되는 그런 M이 있으면 그런 항이 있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맞아? 근데 얘는 다 되지. 야, 뭐가 다 되는데 M이 2일 때부터 6일 때까지. 왜냐하면 요 B가 네가 되든 네가 되든 네가 되든 네가 되든 네가 되든 상관없는 거 아니야. 제약 조건이 없으니까. 자연수기만 하면 되니까 같아지게 되는 녀석이 있으면 된다고 그랬으니까 6가지. 이렇게 그냥. 그리고 한 번 더 가볼게요. R이 2다 라고 그랬어. 야, 공비가 2야. 공비가 2면 BN이라는 녀석은 B 곱하기 2의 n-1 꼴이에요. 근데 그게 뭐랑 똑같아져야 돼? A랑 같아지게 되는 녀석이 있느냐라고 봤어. 그렇게 되는 자연수 B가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럼 생각해보자고. 내가 n에다가 2를 집어넣을게. 이렇게. 2를 쏙. 2b죠? 맞아? 그러면 2의 배수인 녀석이 여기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 얘기는 n이 2일 때, 다시 말하면 b 입장에서 k가 2가 될 때 요 m이 뭐가 될 수 있냐? 2, 3, 4, 5, 6 다 돼. 응. 이렇게. 이렇게. 그럼 다시 n이 2일 때는 모든 항이 다 돼. 그럼 그런 순서쌍은 r이 2면 b는 뭐가 되는 거예요? B는 6, 5, 4, 3, 2, 1이면 되는 거죠. 맞아? 그럼 얘 6가지. 이렇게. 그럼 역시 규칙. 결국 배수야. 그게 뭔 소린데? 그래서 3도 봐봐. BN 있어. 첫 항 곱하기 3의 n-1이야. 그죠? 야, 그러면 n에다 또 2를 집어넣어봐, 이렇게. 그럼 이게 3b죠? 그럼 3b가 될 수 있는 자연수 b라는 얘기는 이 중에 3의 배수인 게 있어? 12. 가능하죠? 6. 더 없네? 두 가지죠. 이제 뭐 하면 될까요? 아, R이 4다 그러면 4배수 찾으시면 돼요. R이 5다 그러면 5배수 찾으시면 돼요. 12부터 2까지 해서. R이 6, R이 7, R이 8, R이 9, R이 10, R이 11. 이거 그냥 찾으면 돼. 더 갈 필요가 없잖아. 12까지니까. 결국 R이 4면 저 안에 있는 4의 배수 12, 8, 4, 세 가지. 이렇게 그냥. 그게 대상이 된다고. R이 5면 5의 배수 10 한 가지. R이 6이면 6의 배수 6, 12 두 가지. 7이면 없어요. 8이면 한 가지. 9이면 없어요. 10이면 한 가지. 11 없어요. 12 하나에. 이게 끝이야, 이렇게. 그래서 결국엔 약수배수 문제라는 걸 해결하면 문제는 좀 쉽게 풀어낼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좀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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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쉽게 문제를 풀기도 하더라고. 그러니까 12의 약수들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BR을 나눠서 문제 찾는 친구들도 있었고, 그러니까 이 문제는 수 문제였구나. 수의 성질, 약수배수 문제라는 걸 찾냐 못 찾냐는 거예요. 선생님 설명은 이렇게 그냥 끌고 갈 건데 이게 단번에 그냥 이해가 된다기보다는 좀 나열해서 좀 봐줘야 된다는 얘기. 결과적으로 공비의 배수가 이 자리에 몇 개가 있는지를 찾아서 순서쌍을 해결하더라. 이 얘기예요. 답은 그래서 6, 6, 6가지였고, 그다음 2, 3, 1, 2, 잠깐만. 1, 1? 맞나? 이렇게. 4, 5, 8, 10, 12? 잠깐만. 6개. 2일 때도 6개. 3의 배수가 2개 맞죠? 그러니까 6개, 6개, 2개. 4의 배수가 3개. 5의 배수가, 5의 배수가 2개가 아니고, 그 하나 맞네? 됐죠? 6의 배수가 2개? 이렇게. 7 없고, 8 하나, 9 없고, 10, 여기 3개가 있구나, 3개. 그죠? 8 하나, 10 하나, 12 하나. 이렇게. 하나 덜 센 것 같은데? 그럼 이게 6, 9, 11, 23인데? 이렇게. 봐봐. 이것도 규칙이 없어. 개수 3개야, 개수 3개. 개수 3개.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다. 4-7번 문제였습니다. 이런 문제도 좀 조심하셔야 되겠고. 8번은 너희들에게 스스로 풀라라고 얘기를 했죠. 그치? 몇 번 문제랑 똑같아? 3번 문제, 작년 수능 나형 21번 하나의 트렌드를 좀 가지고 있으니까 좀 정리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다음 시간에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이제.